필리핀 마사지의 역사와 특징. 오늘은 필리핀 마사지의 매력적인 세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필리핀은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문화유산을 가진 나라로 마사지 역시 그 전통의 일부입니다. 그럼 필리핀 마사지의 역사, 특징, 그리고 다양한 종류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필리핀 마사지의 역사. 필리핀 마사지의 기원은 고대부터 시작됩니다. 전통적으로 필리핀 사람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왔고 건강과 치유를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사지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필리핀의 전통의학은 아유르베다와 같은 동양의 전통의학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마사지 기법은 단순한 신체적 치료를 넘어 정신적 안정과 에너지의 흐름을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20세기 초 필리핀은 미국의 식민지 시절을 겪으면서 관광산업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필리핀의 마사지 문화가 외국인에게 소개되었고 점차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이후 필리핀은 세계적인 마사지 관광지로 자리 잡게 되었고 남성 전용 마사지와 같은 전문 서비스도 생겨났습니다. 오늘날 필리핀 마사지 산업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마사지의 특징. 필리핀 마사지의 가장 큰 특징은 자연 친화적이며 전통적인 치료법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마사지 기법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데 중점을 둡니다. 각 마사지 샵에서는 고객의 개별적인 요구와 신체 조건에 맞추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은 최상의 힐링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필리핀 마사지에서는 다양한 도구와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여 심리적 안정과 신체적 회복을 돕습니다. 자연에서 유래한 재료들은 고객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필리핀 마사지의 종류. 이제 필리핀 마사지의 다양한 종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Swedish 마사지. 부드러운 스트로크와 압력을 사용하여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마사지입니다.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전반적인 피로를 덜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딥티슈 마사지. 근육 깊은 곳까지 압력을 가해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마사지입니다. 이 마사지는 특히 운동 회복에 좋으며 만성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로마 테라피 마사지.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여 심리적인 안정과 피로 회복을 도와주는 마사지입니다. 향기와 함께 편안한 경험을 제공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로미로미 마사지. 하와이 전통 마사지에서 영향을 받은 로미로미는 긴 스트로크와 부드러운 압력을 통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이 마사지는 에너지 흐름을 개선하고 깊은 이완을 돕습니다. 시그니처 마사지. 각 마사지 샵에서 고유의 기법을 사용하여 제공하는 특별한 마사지로 고객의 요구에 맞춰 customize 됩니다. 다양한 기술이 혼합되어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발 마사지. 발의 특정 지점을 자극하여 전신의 긴장을 풀어주는 마사지입니다. 발은 신체의 여러 부위와 연결되어 있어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사지를 받는 과정. 마사지 샵에 도착하면 먼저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태와 원하는 마사지 종류를 선택합니다. 전문 마사지 therapist가 고객의 요구에 맞춰 세심하게 진행합니다. 마사지 중에는 편안한 음악과 아로마 향이 어우러져 고객은 완전한 이완 상태에 들어갑니다.
마사지를 받는 동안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회복됩니다. 오늘은 필리핀 마사지의 역사와 특징, 그리고 다양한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필리핀에서의 마사지 경험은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